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테슬라와 이 테슬라 그리고 구글의 딥마인드의 로봇 프로젝트의 제어, 작동장치, 액추에이터를 납품을 하면서 이슈가 나오고 있는 이 저평가주 바로 로보티즈입니다. 이 저평가를 받고 있는 로봇 관련주 로보티즈. 이 로보티즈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요. 정보들 그리고 요 차트 분석까지 가져가셔서요. 수익 좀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즘 우리나라 시장 어떻습니까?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올라오면서 바닥주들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시장이다. 자, 이럴 때는 바닥에서 이렇게 급등 나오는 이 단기 급등주들로 수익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3월 13일 보내드렸던 종목이죠. 토마토 시스템. 자, 오전에 바로 상승 나오면서 충분히 수익 안겨줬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런 N자형 패턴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 장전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간 그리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하루에 딱 10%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일확천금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한 주, 뭐 10주 요렇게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그리고 이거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뭐 친구분들과 제가 요 티타임 가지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자, 급등 요렇게 급등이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내일 장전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 정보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다음 대세 테마까지 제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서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로보티즈 보겠습니다. 자, 이슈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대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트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차트를 볼게요. 자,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로보티즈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추세가 다시 좀 전환이 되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요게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저점을 끌어올리면서. 이게 제가 왜 여기서 더 나올 수밖에 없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은 일봉상 우리가 출발을 할 때 어디서 출발을 했느냐? 바로 역배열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바닥에서 지금 몇 프로 올라갔냐면은 지금 자, 확인을 해보면 자, 어떻습니까? 160% 올라갔어요. 160%. 근데 저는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봇주 중에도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자, 주봉을 보면은 제가 알 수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이게 금맥 차트예요. 금맥 차트. 자, 금맥을 짚으면 뭐다? 세력들의 신호를 잡을 수가 있어요. 세력들의 신호. 무슨 신호냐? 나 지금 매수하고 있다 라는 이 매수 사인이 들어옵니다. 매수 사인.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바로 요건 대시세가 시세죠. 대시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금맥 차트는. 그래서 제가 자꾸 금맥을 짚어라 짚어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럼 볼게요. 지난 8월, 그러니까 2024년 8월이죠. 이렇게 금맥을 짚어요. 금맥을 짚습니다. 그 구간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어떻습니까? 바닥이죠. 자, 일단 무조건 역배열이에요. 일봉상 역배열에 금맥을 짚었다. 금맥을 짚었는데 역배열이다. 이건 무조건 매수 사인. 이건 무조건이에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매수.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잖아요. 일단 바닥에서 매수 사인이 나왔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요 라인이 있어요. 요 라인. 요 두 라인. 이게 뭐냐면은 이게 중심선이랑 지지 라인인데 요 구간이 뭐냐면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구간이에요. 세력들의 매수 구간. 그러면 우리는 자, 어떻습니까? 요 라인 있죠. 요 지지 라인. 여기서 터치를 하는 요 구간에서는 무조건 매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자, 8월 달에 9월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매수 사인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이걸 한번 찍어야 돼요. 찍은 다음에 이렇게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거지. 여기서 이거 저희 매수 안 합니다. 아무리 여기 올라가도 매수 안 해요. 매수 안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있어요. 항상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에 닿으면은 여기 닫고서 올라가면서 상승이 꼭 나와요. 근데 여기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는 게 아닙니다. 터치를 한 후에 들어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매수 사인이 또 나오는 겁니다. 왜? 금맥 차트에 역배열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역배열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얼마큼 나오냐? 8월 달부터 샀으면은 우리가 170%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금맥 차트에서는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이 나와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세력들의 신호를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현재 자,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이 지금 바닥이에요. 자, 요 라인. 여기 라인에 지금 뭐 좀 많죠? 매물이. 그러니까 요 라인 지금 현재가 어떻냐면은 21선 위로 다시 올라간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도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금맥 차트에서 지금 저항대 위에서 다시 올라간 모습이고요. 그렇다면 차트를 봐도 이슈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한 자리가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요 구간에 매물이 좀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냐? 바로 저항대 위로 올라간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요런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이 로보티즈 핵심 자료 좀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력들 매수 구간. 그리고 요게 뭐냐면 매수가예요. 세력들의 매수가. 제가 표시해 놓은 거. 요 자리를 제가 여기다가 표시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네 지금 매수가가 상당히 낮아요. 그러니까 2만 원대예요. 2만 원, 뭐 22,000원, 뭐 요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세력들은요, 이거 한 번 더 올리면서 얘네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요 세력들이 지금 아직 띄우지 않은 뉴스들이다. 그래서 제가 고급 정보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아직 나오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 고급 정보들 제가 여기다 넣어놨고요. 그리고 차트 분석을 좀 해놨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일봉상 차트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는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 알려드렸잖아요. 요거는 일봉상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가시려면 요렇게 잡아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시고 가장 가장 중요한 거 있죠. 바로 대시세를 잡아주는 차트 설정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금맥 차트 설정. 제가 이거 하는 방법을 좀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세력들의 신호를 잡을 수가 있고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여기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만 보셔도 아마 딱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 매도 화살표를 좀 넣어놨어요. 매도 화살표를 좀 넣어놨는데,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 잡는 분들은 굉장히 잘 잡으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매도를 못해서 결국은 내 자리로 다시 내려와서 그때 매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너스 보시고. 그래서 제가 요 매도 타이밍도 넣어놨거든요. 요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잃지 않는 게. 자, 여기 제 개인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로 로보티즈잖아요. 그러니까 로보 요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요 고급 정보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대시세를 잡아주는 차트 설정까지 요 자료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주식은요, 결국은 누군가는 잃어야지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특히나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요거 수익 무조건 챙겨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계세요. 바쁘신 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제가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다라는 겁니다. 바닥에.
그래서 이 바닥에서 지금 딱 치고 올라오는 애들 있죠. 제가 요런 종목들만 여기다 넣어놨기 때문에 요 종목들 가져가시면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대시세 종목 하나는요, 계좌에 넣어두셔야 되는 겁니다. 이제 시장이 바뀌고 있어요. 자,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링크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샘 올트먼이 오픈 AI CEO가 한국 기업과 로봇 사업에 대한 협력을 원한다며 한국을 왔었습니다. 근데 앞으로 성장이 굉장한 로봇 시장 얼마냐? 이게 60조 달러입니다. 60조 달러. 한국 돈으로 따지면 8경 6,400조. 이 8경 6,400조에 달한다라는 겁니다. 이 로봇 시장이. 저는 이렇게 공이 좀 많이 붙어 있는 건 또 처음 보는 듯합니다. 그만큼 지금까지 보지 못한 만큼의 성장이 나올 것이다. 성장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글로벌 투자은행인 모건 스탠리는 한국에서는 삼성, 그리고 현대차, SK 하이닉스, LG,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한 회사가 더. 네이버. 이렇게 꼽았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을 주도할 한국의 휴머노이드 종합 기업으로 꼽았는데 엔비디아 그리고 테슬라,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아마존 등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 함께 거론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나라 기업들도 충분히 로봇에 대한 이슈를 만들 수 있다고 보여주는 예시라고 보여줍니다. 이 세계 100대 로봇 기업에 우리나라 기업이 들어갔다는 것 자체로도 충분히 한국 로봇의 미래가 밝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 삼성 그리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로봇 사내외 이 스타트업을 발굴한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고, 뭐 구글이라던가 글로벌 테크 기업들도 꾸준하게 발굴 및 뭐 메타나 애플 투자가 들어간다. 이러면서 로봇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메타. 이거 빠뜨릴 뻔했네요.
이렇게 로봇은 8경 6,400조에 달할 만큼 이슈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